자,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동아 이 사과 대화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중요한 어, 것만, 굵직굵직한 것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 건너서 사 번 문장 보시면요. I think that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That I think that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요. Reading books on a smartphone. 이게 주어 부분이죠. 자, 문장에서 주어 자리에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쓰이면 무조건 동사는 단수 취급합니다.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은, 스마트폰 상에 책을 읽는다는 것은 is good, 정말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we can read anytime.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Anytime, 언제든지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고요. 자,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It couldn't be real gold since it was too light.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칠 번. 칠 번은 보면 the more Stanley dug, the stronger he became 이라는 얘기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뭐냐 하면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해지다. 그래서 어, 스탠리가 점점 더 dug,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the stronger he became, 점점 더 그는 이상해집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팔 번 문장도 볼게요. It couldn't be real gold since it was too light. 그것은요, couldn't be real good, 아, real gold. 진짜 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얘기인 거죠. Since 뭐 때문에? It was too light. 너무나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since가 뭐뭐 이후로 이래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밖에 다른 뜻도 가지고 있다는 것. 뭐뭐 때문에. 네. 그래서 그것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동아 이 중삼 어, 대화문 사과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대화문 사과 두 번째 어, 요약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